남의 얘기지만 알았는데 진짜 저희가 직접 당하니까.
가서 전화 받더니 갑자기 식구가 그냥 당황해가지고 숨 넘어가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엄마 엄마 그러면서 막 사경을 헤매는 것 같이.
아빠 나 좀 살려달라고.
그냥 우리 아들만 손대지 말아달라고 막 저도 그랬어요.
빌었죠. 진짜 빌었어요. 열심히 사는 사람들 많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진짜 이렇게 막 천차만별이겠지만은 그렇게 남 등쳐먹고 사는 사람들 때문에 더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빠 나 좀 살려달라고. 그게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나 저기 그냥 끌려왔다고. 가 친구의 보증을 섰는데 원금이 5천만 원이고 이자가 460만 원이 됐네요. 돈 있는 대로만 우선 입금하고 나머지는 저기 추후에 갚으면 된다고, 이자까지. 혹시 나한테 핸드폰이 있느냐고. 그래 핸드폰이 있다고. 그러면 핸드폰 번호를 불러달래. 그래서 불러주니까 전화 연결이 됐어요. 나하고는. 식구 전화번호를 이렇게 가르쳐 주니까 또 연결이 됐어요. 이게 집전화하고 세 개가 연결이 된 거죠. 경찰에 알리거나 또 뭐 그러면 뭐 어떻게 된다고 막 겁을 주는 거예요. 그때부터. 아들을 한 번 더 바꿔달라고 그랬어요. 목소리를 확인을 더 해보려고. 그러더니 그때는 그래. 아빠 나 좀 살려줘 살려줘 자꾸 그러더라고요. 내가 내 아들 목소리를 하고 왜 그 톤을 모릅니까? 아버지하고 엄마인데 완전히 납치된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지시를 하는 거예요. 밖에 나가지도 말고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보통 통장에 있느냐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리고 은행 가려면 거기서 몇 분이 걸리느냐, 은행 이름이 뭐냐, 거기서 옷 갈아입는 방법까지 얘기를 해줘요. 다 들면서 신분증 가져가라 하고 도장 가져가라고 그것까지 확인을 다 해요.
하여튼 처음서부터 저희 집에 처음에 아침에 8시경에 집 전화로 오면서부터 신협까지 도착할 동안 그 상황이 세뇌갈까 봐 그런지 몰라도 잠시도 틈새를 안 줘요. 계속 말을 시키더라고요. 돈 찾는 방법 외에도 뭐 아유 정말 그렇게 철두철미한 거 처음 봤어요.
이제 옥천까지 가면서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한 거예요. 나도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누구한테 연락은 해야 되겠는데, 그래서 누구하고 얘기하면 대번 또 알아들을 것 같고, 내 아들이 또 다치면 어떡해, 방법 해놓은 게 누가 이제 손편지를 써야 되겠냐 하는데, 편지 봉투 그냥 아무데나 썼어요. 우리 저기 큰애, 큰딸이 지금 청주에 있는데 걔 전화번호를 적어주면서 이 출근 확인 요청 하고 옆에다 가로 열고 납치 의심했어요. 일단 이거 해약하러 왔다고 신협직원한테 주면서 봉투도 같이 줬죠. 입 저기 조심하라고 손으로 이렇게 하고서 빨리 저기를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알고서 카운터 말고 카운터 뒤쪽으로 가셔가지고 한 분이 가셔가지고 이렇게 막 연락을 한 거예요. 내가 먼저 가서 뒷손님부터 해주라고 손짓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막 떠든 거, 내가 다음 차례인데? 편지로 써줘서 천천히 천천히 편지 써줬어요. 두 차례나 써주고 천천히 하라고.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나한테 손편지로 보이스피싱 맞아요. 그러면서 출근했다고, 아들 출근했다고 그러면서 경찰한테 연락하려고 하느냐고, 저기 하라고. 바로 이제 경찰분들이 오셨더라고요. 그때까지 켜져 있었을 거예요, 아마. 경찰분이 그래요. 여보세요 하니까 그냥 통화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바로 전화를 걸어봤어요. 안 돼요. 통화가 안 돼요. 그 후에도 한번 또 해봤어. 안 돼요. 우리 집 식구가 심장병도 있고 나도 솔직히 말해서 좋지 않은 사람인데 한번 당하고 나니까 아, 이게 처음에 <laughs> 참 웃은 것이 아니라 누구나 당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모가, 저도 부모지만 누구든지 자식 일에는 부모는 물불 안 가리거든요. 꼭 자식을 앞세워가지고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니까 그냥 돈 생각은 나중이고 우선 내 자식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저도 그랬으니까 저도.
그런 부모 마음 헤아려서 그렇게 좋은 머리를 그런 데 쓰지 말고 다른 데 좀 좋은 일 하는 데라든지 아니면 먹고 사는 데 그런 데 썼으면 좋겠어요.
야, 이 사람들아, 아이, 당신들 때문에 자살하는 사람도 있다던데 이게 뭐 하는 짓이냐? 똑바로 살아.
저희 같은 일이 다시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좀 마음 놓고 살 수 있게.
그런 세상이 왔으면.
그리고 나쁜 사람보다 좋은 사람이 더 많다는 걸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